1월 21일 화요일 포인트 도착해서 인트로 찍습니다. 하하, 오늘은 바람하고 파도가 좀 높네요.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가 더 훨씬 더 떨어집니다. 자, 어휴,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고요. 해가 올라와갖고 날이 좀 풀리면 반응할 것 같아요. 들물도 좀 봐야 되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오늘도 열심히 찾아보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이걸 들어뽕 해버리지. 소감 한마디.
아, 너무 좋습니다.
손맛 있죠. <laughs> 재볼게요. 2.3kg 뭐 드럽봉이지 뭐. 와, 무서워라. 멋져요. 걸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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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. 안돼, 줄에 걸리면 안돼, 줄에 걸리면 안돼, 안돼. 잘 뽑아내야 돼요. 지금 수온이 떨어져 갖고 문어들의 활성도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합니다. 챔질 세게 하시고 급하지 말고. 자, 자, 쏜다. 이예, 실버. 오, 키로, 5kg 넘는다. <laughs> 그래도 이 정도, 와, 훌륭하다, 씨. 그래서 가포 떨채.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요. 선장 말을 잘 들어야 돼요, 맞죠?
네.
선장 얘기를 잘 들어주시면 문어가 올라옵니다.
아니다.
여기 줄이 있어서 그래, 줄. 자, 안 붙게, 안 붙게, 안 붙게. 다 떠, 다 떠. 올리세요. 안으로. 예, 저 때문에 잡은 거예요. 왔어, 왔어, 왔어. 맞죠?
네.
차입니다. 어?
문어에.
제가 가포 해드릴게요. 좀 무거워요. 낚싯대 이 정도면 어느 정도야?
이거 한 키로 되려나?
그래, 키로가 넘을 것 같습니다.
차는데.
잘 감고 있어요, 잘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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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온다!
온다.
<laughs> 점점, 점점, 점점.
라면 중인데.
<laughs> 자, 또 옵니다, 또 옵니다, 또. 자, 아이고, 잘 감으십니다. 아, 흔들리지 않고. 보일 때가 됐는데. 아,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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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잘 피하시고. 아이고, 쓰레기, 쓰레기. 어이, 선미 더블히트. 자, 여기도 하나 감고요. 그 떨채 주시고, 요 올라옵니다.
침착하게 감으세요. 색깔 바꿨어요. 침착하게 감으세요. 그쪽 다 올라갑니까? 오, 올라서. 우와, 우와, 봤어, 봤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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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 이걸 들고 있고 싶었어요. <laughs> 문어를 바구니로 받아냈어. 와, 문어님 물에 빠져 죽을 걸 내가 살려줬어. <laughs> 들어보세요. 여기 올라온다. 오, 얘도 키로 되겠어. 재봅시다. 보자. 아, 얼굴 나오면 안 돼요. 자, 네, 좀만 내려주세요.
내가 얼굴 나오게 찍을 건데. <laughs>
<laughs>
야, 야, 이거
올라, 올라, 올라. 두 분이서 해보세요. 두 분이서 영차, 영차, 영차 같이 해보세요. 네, 같이 <clears throat> 같이 감아보세요. 당기면서 하나 당기고 감고 또 둘, 빨리 둘이서 감아. 통발 큰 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영차, 영차 하세요. 하나, 둘, 같이 이렇게 같이 당겨보세요. 올라온다.
난 반대로 해야 되겠다.
<coughs> 올라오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. 같이 같이 올라옵니까? 이제 안 올라오나? 아이, 올리고 나서 가려고 그랬죠. 아니, 반응이 없어서 수심대를 조금 앞으로 당길라 했더만 올라오네요. 왔어요. 문어가 왔어요. <laughs> 뭔가 있습니까? 감으시는 것 같아서 와봤어요. 에? 말씀을 하세요.
있는 것 같은데?
있는 것 같아요. 멀리서 옵니다. 멀리서. 요쪽에서 온다. 요쪽에서. 자, 얼굴 한번 보자, 이놈아. 아따, 문어 참, 너희 참 비싸네, 비싸. 쉽게 안 보여준다, 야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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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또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어디, 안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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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 아이고, 아까의 기억이 새록새록 새어나. <laughs> 자, 이거 잡고 집에 가시죠. 있는 것 같아요. 자, 꼴랑거립니다. 오! 보여라! 아직 멀었다. 천천히 하세요. 챔질만 세게 하시면.
어, 또 올라온다.
오, 막판에 키로 반 마리 하십니다. 아, 1.5kg 아니고 1.05. 요거 잡으셔야 돼. 두둥.
1kg.
1kg.
아.
낚시 한나호 타고 가요. 시원한 바람 맞으며 함께 떠나요. 재밌는 문어 낚시 누구나 다 할 수 있어. 그 녀석 물면 기쁨이 가득할 거야. 기분도 좋아, 날씨도 좋아. 우리 함께 바다로 떠나요. 푸른 바다 향해 시작되는 새벽, 해 뜨면 출발해요. 파도 소리 들으며 바람을 느껴봐요. 고기도 잡고 추억도 만들고 파란 하늘 아래서 간직할 순간들. 기분도 좋아, 날씨도 좋아. 우리 함께 바다로 떠나요. 푸른 바다 향해.